정부 복지 관련 소식을 비서처럼 전해드리는 세종에서 날라온 복지 편지입니다. 오는 6월 25일은 정부 지원금이 지급되는 날입니다. 1인 가구에는 33만 원이 지급됩니다. 2인 가구는 최대 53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6월부터 많은 분들이 이 혜택을 받길 바랍니다. 그럼 최대 53만 원이 지급되는 정부 지원금을 받을 자격과 지원금 신청 방법 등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하시면 더 나은 정보를 더 빨리 받으실 수 있습니다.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6월 25일 정부에서 직접 지급하는 기초연금 제도입니다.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올해의 기초연금 선정 기준은 1인 가구는 213만 원 이하, 부부 가구는 340만 8천 원 이하로 결정되었습니다. 특히 올해부터는 3000cc 이상의 차량을 소유한 어르신들도 조건을 충족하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기초연금은 213만 원 이하의 소득을 가진 65세 이상의 한국 국적을 가진 거주자라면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. 1인 가구의 경우 소득이 213만 원 이하이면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인정소득 금액은 무엇일까요? 인정소득 금액은 평가소득과 재산의 소득 환산액의 합계입니다. 소득은 근로, 사업, 재산, 공적 및 개인소득을 포함하며 재산은 일반 재산과 금융자산을 의미합니다. 올해부터 기초연금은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? 1인 가구는 33만 4천 원, 부부 가구는 53만 4천 원을 받게 됩니다. 부부가 함께 기초연금을 받으면 20% 감액된 53만 4천 원을 받게 됩니다. 올해 65세가 되는 분들은 새로운 기초연금을 꼭 기억해 주세요. 신청을 원하는 어르신들은 생일이 있는 달의 전월에 기초연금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조건을 충족하면 기초연금을 받기 위해 신청해야 합니다. 신청은 주소와 관계없이 전국의 읍, 면, 동주민센터에서 하거나 국민연금공단 지사 또는 인터넷 복지로 사이트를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65세 이상 모든 어르신이 꼭 알아야 할 기초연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매월 25일에 최대 53만 4천 원이 지급되며 65세 이상 어르신에게 지급됩니다. 기초연금 대상자라면 꼭 주민센터에서 신청하고 지급받으세요. 긴급 소식으로 알려드렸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빠르게 유익한 정보를 받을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